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시루떡. 슈트포트에 물을 붓고 뚜껑을 덮은 후 인덕션 10단으로 설정해서 끓여주세요. 맵쌀가루 200g, 찹쌀가루 75g, 설탕 25g, 물 준비. 맵쌀가루와 찹쌀가루를 한 곳에 담고 물을 조금씩 부어가며 수분을 맞추어 주세요. 쌀가루를 쥐었다 폈을 때 모양이 유지가 되고 3번 정도 던졌을 때 부서지지 않으면 수분이 잘 맞춰진 것입니다. 쌀가루를 체에 한번 내려주세요. 채질한 쌀가루에 설탕을 넣고 섞어주세요. 붉은 팥고물 250g에 설탕 10g을 넣고 섞어주세요. 스티머에 젖은 면보를 깔고 그 위에 실리콘 시루밋을 깔아주세요. 무스링 사이즈 15 곱하기 5cm 시루밋 위에 올려주세요. 무스링 안에 팥고물 3분의 1의 양을 넣고 골고루 펴주세요. 팥고물 위에 준비한 쌀가루의 절반을 넣고 윗면을 평탄하게 해주세요. 쌀가루 위에 팥고물 3분의 1의 양을 넣고 윗면을 평탄하게 해주세요. 남은 쌀가루 절반을 넣고 윗면을 평탄하게 해주세요. 쌀가루 위에 남은 붉은 팥고물 3분의 1의 양을 넣고 윗면을 평탄하게 해주세요. 김이 오른 슈트포트에 스티머를 얹고 면보를 덮은 후 뚜껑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10단 25분 설정해서 쪄주세요. 25분 후 조리가 끝나면 무스링을 제거하고 접시에 담아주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